Act 64 마지막 만찬과 짐싸기. 엉망진창이 된 하롱베이 투어를 마치고 두 사람은 하노이에서의 마지막 밤을 맞았다.
아이고, 허리야, 영자야. 그래도 동굴은 멋있었지.
시끄럽고 짐이나 싸요. 이 커피 믹스 20박스 다 들어가겠어요?
뭐? 20박스, 지세븐이랑 에그 커피랑 이걸 다 샀어?
그럼 맘돈 소스 대신이니까 싼 거야. 근데 여보, 이거 냄새가 좀 새는 것 같은데.
왜?
그것은 영자가 만식 몰래 산 맘nem이라는 맘돈보다 더 지독하다는 멸치젓 소스병이었다. 뚜껑 틈새로 시큼한 냄새가 새어나오고 있었다.
으악, 영자야. 그건 맘또보다 더 독하잖아. 깻잎 통조림으로도 못 막아.
왼수는 이게 진짜라니까. 아, 맞다. 깻잎 통조림 남은 거. 그거 방주인 팁으로 주고 가요.